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심으로 4월 9일 고난주간 특별 가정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고난주간 세종목요일 각 가정의 예배를 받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와 고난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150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갈보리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천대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흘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목요일 저녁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이 주신 말씀 통해서 하나님의 큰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아멘. 네, 세족 목요일입니다. 각 가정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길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는 걸 아셨어요. 그리고 이제 주님의 말씀대로 이제 죽겠구나 아시면서 마지막에 제자들과 무엇을 하실까를 결정하셨어요. 마지막으로 만찬을 하셨고요. 식사를 같이 하시고 식사 마치시고 나서 각 제자들의 발을 다 씻겨주신 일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주님이 하고 싶은 것이 마지막에 하고 싶은 말이겠죠. 결국 주님을 따랐던 제자들에게 너희가 이렇게 하는 게 나를 잘 따르는 거다라고 마지막으로 행위로 보여주신 거예요. 그게 세족식, 곧 제자들의 발을 씻긴 거죠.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믿음이 좋아지면 마치 신분이 올라가는 줄 알아요. 또는 천국 백성 됐기 때문에 함부로 살아도 되는 줄 알아요. 예수를 잘 믿을수록 겸손해져야 되고 섬겨야 됩니다. 자존심이 상하지 않아야 돼요. 남들이 나를 무시해도 괜찮아야 돼요. 이게 예수 잘 믿는 거예요. 그것보다 더 낮아져도 괜찮을 정도로 낮아지면 거기에 참 자유가 있고 행복이 있습니다. 이게 십자가입니다. 예수를 잘못 믿어서 시험 드는 사람 별로 없어요. 바로 이 자기 자존심 관리를 못해서 시험 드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도 제자들의 발을 일일이 씻기셨잖아요. 우리 교회도 이러길 바랍니다. 다 자기 자존심 내려놓고 내가 누군데, 내가 어떤 사람인데 왜 저 사람은 나를 모르지, 왜 저 사람은 나를 무시하지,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낮아지고 더 낮아지면 그게 주님이 원하시는 십자가의 길인 것입니다. 여러분, 낮아집시다. 섬깁시다. 또 섬기고 또 섬기고 더 이상 할 수 없을 정도까지 섬기시면 여러분의 가정이 천국이 될 것이고 우리 교회가 천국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종목요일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주님을 본받기를 원합니다. 믿음이 올라갈수록 겸손해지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알아갈수록 더욱더 낮아지게 하시고 우리를 괴롭히는 열등감, 우리를 괴롭히는 자존감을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의 십자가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